네, 안녕하세요. 뜨개촌 놀이터입니다. 아, 우리 블루베리 작년 봄에 새 나무 사다 심은 거가 올해 이제 열매가 생겨질까요? 꽃몽우리가 이렇게, 아, 왜 선명하지가 않죠? 이렇게, 아, 이렇게 꽃몽우리. 아, 삼잎국화는 이제 막 벌고 있고요. 삼잎국화가. 돈나물은 막 너무 많으니까. 아, 그리고 참 얘, 얘도 올해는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비가 이틀 동안 연장 내리더니, 오, 아, 이게, 이게 꽃망울인가요? 오, 이게 오미자. 아우, 오미자도 이게 지금, 어머, 꽃망울이가 생겨. 에? 돼, 이제? 사온 거? 어딨지? 내가 거기, 어디다 놨는데? 거기, 아, 어디다, 저, 저기 있는 것 같으네. 저기, 저기, 소쿠리 안에, 거기. 저 안에. 그거잖아요? 거기, 응. 세탁기 줄이 또, 그냥 세탁기가 새가지고요. 그래서 줄을 사왔어요, 조금 전에. 그러니까 이건 머위꽃 차 하면 좋다고 또 <laughs> 그냥 주변에 움직이면 <laughs> 생겨지는 거니까요. 아, 지금, 아, 저거 오미자 순이, 아, 비 맞아가지고 지금 순도 크고, 어머, 이게 이렇게 올해는 어쩌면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는 저작년 가을에 집안 아주버님께서 갖다 주신 건데, 오미자 제가 막 정성껏 올리고 있는 건데요. 음, 저쪽은 더 잎이 더 약하고, 아, 요거는 어쩌면 열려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얘도 블루베리고요. 얘는 아로니아고요. <laughs> 지금 제가 막 신기하게 생각하는 거는, 제가 사탕나무라고 우리 남편 놀이터 앞에 거기 화분에 있었던 게, 화분이 그러니까 저작년 겨울에 깨진 거를 지난 봄까지는 그냥 거기서 했는데, 지금, 아, 지금이 아니라 그러니까 음, 아, 초겨울도 아니고 늦겨울에 얘를 옮겼는데도 이렇게 싹이 나가지고 꽃이 피고 있으니까 사탕 열매가 열리겠죠? 사탕, 사탕 열매라고 제가, 열매가요 꼭 알사탕처럼 생겼어요. 근데 꽃이 벌써 이렇게 꽃이, 아, 요렇게 이렇게 피고 있네요. 이렇게. 아, 그리고 여기서 그러니까 너무 이게 옮겨면은 이게 또 지저분한 가지가 많으면 잘 안 살릴까 봐 제가 조금 자른 거가 이렇게 싹이 그냥 여기 땅에다가 심었었어요. 그냥 꼽았었어요. 그런데 얘가 뿌리도 없는데 이렇게 싹이 나고 있네요. 이게 살면은 음, 예뻐하는 분 계시면 아, 드릴 수도 있고, 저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사탕 열매가요. 아, 그리고 참 이쪽에 아우, 산에는 그저께 다녀왔어도 고사리가 안 보였는데, 우와, 더덕 큰 거 봐. 어머, 더덕, 얘는 더덕싹이고요. 또 더덕싹이 여기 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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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은 좀 멀고, 요거, 요거. 아, 이거는 지금 뜯어야 될 시기인데, 얘가 고비예요. 그 산, 저 산 한 세 개 넘어가야 그 깊은 산 거기에 음지에서 나는 고비인 거죠. 고사리하고 또 틀린데 얘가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는데 이거 어우, 저기 집 짓는 데서 지금 막 소리가 요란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어우, 얘는 지금 따야 되겠는데 이게 솜이 벌써 벌어지고 있네. 솜 이게 뒤집어 쓰고 나오는 고비. 아구 아구 아구, 금방 시간이, 아, 우리 남편 저거 말해주니라고 보다 보니까 그러네. 얘까지 얘까지 아우 <laughs> 꽃, 아, 여기까지입니다. 아유, 이제 봄꽃이 막, 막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기 참 민들레도 보였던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너머로? 아, 어딨어. 민들레. 우리 담 안에는 민들레를 못 살게 하는데 여긴 담 밖 저쪽 집 터라서요. 네, 감사합니다.